Arne Slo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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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리그 타이틀의 길은 험난하다. 십오 일 동안 다섯 번의 리그 경기를 치르는 리버풀의 첫 번째 스텝, 에버튼 원정에서 극적인 동점골을 허용하며 이 대 이 무승부로 아쉬운 결과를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경기 전부터 아르네 슬롯이 치열한 경합에 대해 넌지시 언급했다시피 많은 슈팅이 오가지 않았지만 굉장히 피지컬적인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었죠. 오히려 경기의 전술적인 파트보다 심판의 판정, 선수들 간의 신경전으로 뜨거웠던 마지막 구디슨 파크에서의 머지사이드 더비 간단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클 올리버, 경기가 종료되고 심판 판정에 대해 얘기하는 게 그리 즐거운 부분은 아니지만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 그렇게 달가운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특히 감정적인 요소가 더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더비 경기에서 판정에 대한 일관성이 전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버튼과 리버풀 선수들이 계속해서 흥분하는 모습을 보였죠. 여러 요소들에 대해 정리해봅시다. 삼십일 점 삼 퍼센트의 승률. 리버풀 팬들이 마이클 올리버 주심 에버튼과의 경기에서 더 흥분하게 되는 이유는 올리버만 만나면 이상한 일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우선 그가 주심으로 들어온 최근 리버풀 경기들을 쭉 보시죠. 이십삼 이십사 시즌 브렌트포드전에서 사 대 일로 승리를 거둔 경기로부터 네 경기 연속 승점 삼 점을 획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 세 경기에서 이 무 일 패, 노팅엄전 패배, 맨유전 무승부, 에버튼 원정 무승부. 공교롭게도 올리버가 주심을 맡은 경기에서는 전경기 승점 삼 점을 획득하지 못했죠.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리버풀이 실력적으로 부족해서 이기지 못했다. 이제 보다 범위를 넓혀서 보시죠. 쿼드러플에 도전했던 이십일 이십이 시즌에서부터 현재 이십사 이십오 시즌까지 네 시즌 동안 열여섯 경기 오 승 오 무 육 패, 승률 삼십일 점 삼 퍼센트, 이십이 이십삼 시즌 일 승 일 무 삼 패를 기록하며 승률이 더 깎이긴 했으나 이를 제외하더라도 사 승 사 무 삼 패, 승률 삼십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이십일 이십이 시즌, 이십삼 이십사 시즌, 이십사 이십오 시즌 세 시즌 모두 시즌 마지막까지 리그 타이틀 싸움을 했었고 지금도 리그 타이틀을 위해 싸우는 상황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올리버가 주심을 맡았다. 대략 육십오 퍼센트 확률로 리버풀이 승점을 드랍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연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필 올리버가 주심을 맡은 경기들에서 리버풀 선수들이 부진한다거나 워낙 중요한 경기들을 많이 맡아서 그런 거다 할 수 있는데 더 자세히 보면 온갖 참사에는 올리버가 다 주심으로 있습니다. 이십이 이십삼 시즌 리즈 유나이티드에게 이 대 일 패배한 경기, 반다이크가 리버풀에 합류한 이후 프리미어리그에서 첫 안필드 패배를 경험한 날인데 이날 주심도 누구다? 마이클 올리버다. 아니 또 그럴 수 있죠 여러분들. 특이한 기록이 박살나는 게임에서 우연히 올리버가 주심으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공이일 시즌 이 대 이로 종료된 머지사이드 더비, 픽포드의 미친 태클로 발생한 반다이크의 십자인대 파열, 사디오 마네의 솜털 오프사이드가 발생했던 최악의 경기, 이날도 아주 우연히 마이클 올리버가 주심으로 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십구 이십 시즌 왓포드 원정 삼 대 영 패배, 무패 우승에 도전하던 리버풀이 이십팔 라운드에서 첫 패배, 삼 점차 패배를 당한 경기의 주심도 우연히 마이클 올리버입니다. 이천이십 년에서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손꼽히는 여러 최악의 경기 주심에 마이클 올리버가 언제나 함께했다 보니 리버풀 팬들이 올리버에게 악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의 결과를 오로지 올리버 탓으로 돌릴 수는 없으니 그냥 마음만 불편한 것이죠. 앞으로 남은 리그 경기에서도 마이클 올리버가 맡은 경기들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미친 두쿠레. 지난주에 프리미어리그 최고 책임자인 토니 슐스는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일부 세리머니는 재미있고 흥미로웠지만 지켜야 할 선이 있다. 세리머니가 조롱이나 비판으로 넘어간다면 우리는 이에 대해 처리해야 할 것이다. 프리미어리그는 득점 세리머니가 상대팀 팬이나 선수들을 자극할 경우 개별 선수들에게 징계를 부과하는 방안을 고려할 수도 있다는 말을 최고 책임자가 직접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머지사이드 더비에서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며 리버풀 선수들을 향해서 한 것도 아닌 리버풀 원정 팬을 향해 세리머니를 하는 미친 행동을 보였죠. 프리미어리그 최고 책임자인 토니 슐스가 언급한 부적절한 세리머니의 예시를 직접 두쿠레가 보여주면서 어떤 징계 처분을 내릴 수 있을지 궁금한 상황입니다. 아직 이와 관련해서 명확한 규정이 생긴 것은 아니라서 내부적인 판단에 의해 추가 징계가 나오겠지만 상대편 선수들을 향해 한 것도 아닌 팬들을 향해 조롱하는 모습은 더욱 강하게 처벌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른 경기도 물론 이딴 식으로 하면 안 되지만 지역 더비 경기에서 상대 팬들을 자극하는 행동을 한다? 이는 즉각적으로 팬들 간의 분열을 일으키면서 폭력적인 행위로 이어질 수 있는 최악의 행동이기 때문에 이번 세리머니 관련하여 추가 징계가 나오지 않는다면 굉장히 놀랄 것 같습니다. 퇴장 네 장. 계속 올리버 올리버 하는 게 저도 화가 나지만 이번 경기가 편향적이지 않고 양팀 모두 공정했다라고 얘기하기엔 대놓고 파울 불린 횟수에서 차이가 발생합니다. 에버튼 파울 구 회, 리버풀 파울 이십 회, 리버풀의 시즌 평균 파울 횟수가 십일 점 오 회인데 이번 경기에서 무려 이십 회를 범했다는 것입니다. 에버튼의 평균 파울 횟수는 십일 점 칠 회인데 구 회를 기록했다. 경기 결과만 보면 리버풀이 난폭한 경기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파울 불린 횟수에서 두 배나 차이가 난다는 것은 충분히 리버풀 팬 입장에서는 불만을 가질 수 있겠죠. 거기다가 두쿠레 커티스 존스의 경고 누적 퇴장이 있으면서 양팀 모두 경고 세 장, 퇴장 한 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두 장이라 나오긴 했네요. 그런데 진짜 하이라이트는 여기입니다. 아르네 슬롯 퇴장, 시프케 헐쇼프 퇴장. 다음 경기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게끔 화려한 카드쇼를 펼쳤습니다. 특히 아르네 슬롯은 경기 종료 후 일반적으로 이뤄지는 심판과의 악수 과정에서 한마디 했다고 곧장 레드카드를 받았습니다. 흘러나오는 내용에 의하면 추가 시간이 너무 긴 게 아니냐 이런 말을 했는데 악수를 세게 했다는 이유인지 심판에게 압력을 넣었다는 판단인지 몰라도 즉각적으로 레드카드를 꺼내버렸습니다. 그간 인터뷰에서 판정에 대해 크게 반응하지도 않고 논란을 만들지 않을 만큼 신사적으로 진행해왔던 인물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솔직히 저 상황에서도 흥분하면서 이상한 말을 했을 거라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심판님을 감히 모욕한 죄로 레드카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추가적인 항의를 하는 수석 코치 시프케 헐쇼프마저도 레드카드로 보내버리면서 다음 이월 십육일에 열리는 울버햄튼과의 경기는 헤이팅아 코치가 인터뷰 경기 지휘를 하게 될 예정입니다. 솔직히 자세히 어떤 말을 했는지 듣고 싶었는데 리그 규정상 감독 코치가 경기장에서 퇴장을 받게 되면 경기 후 공식 인터뷰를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아르네 슬롯이 직접적으로 어떤 말을 했는지 헐쇼프도 어떠한 말을 하면서 퇴장을 받게 된 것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언젠가 밝혀지겠지만 그건 그때도 얘기해보고 이번 레드카드로 인한 징계에 대해 추가해보면 한 경기 터치라인 금지, 감독이나 코치가 경기 중 레드카드를 받으면 즉시 한 경기 동안 터치라인에서 팀을 지휘할 수 없습니다. 즉 technical area나 벤치에 앉을 수 없으며 라커룸 접근 또한 금지됩니다. 경기장 내에서 팀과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없으며 관중석에서 경기를 보면서 전화나 다른 옵션으로 소통을 해야만 합니다. 만약 레드카드를 받는 과정에서 폭언, 심판 위협, 상대팀과의 물리적 충돌과 같은 심각한 위반 행위를 했다면 추가 조사를 통해 징계를 연장하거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만 두고 본다면 추가 징계가 나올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두클의 존스, 두 선수 간의 물리적 충돌이 발생하게 되면서 추가 조사를 통해 어떤 징계가 사후 내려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존스도 경고 누적으로 인해 한 경기 결장으로 이어지겠지만 혹시라도 추가 징계가 내려진다면 어떻게 될지 확답할 수는 없습니다. 조사를 통한 결과가 나오면 라이브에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승 확률 변화. 이번 무승부로 인해 아스날과 경기수가 동일한 상황에서 칠 점 차로 좁혀지게 되었습니다. 조금은 불안하지만 평균적으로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하기 위해서 승점 몇 점을 쌓아야 하는지 프리미어리그 출범 이후의 통계를 보겠습니다. 전체 평균으로 보면 팔십칠 점 팔 점, 맨시티가 우승을 기록한 십일 십이 시즌에서부터 이십삼 이십사 시즌까지 십삼 년간의 평균으로 좁혀보면 평균 구십 점 팔 점을 기록해야 우승할 수 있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백 점, 구십팔 점, 구십구 점을 기록한 십칠 십팔 시즌에서부터 십구 이십 시즌을 제외하면 평균 팔십팔 점 사 점으로 프리미어리그 출범 이후의 승점 기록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승권이라는 언급을 하려면 팔십구 점에는 도달해야 한다. 앞으로 남은 열네 경기 결과에 따른 승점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아스날이 얻을 수 있는 최대 승점은 구십이 점, 리버풀이 얻을 수 있는 최대 승점은 구십구 점. 아스날이 평균 수치인 팔십구 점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일 패가 마지노선입니다. 조금 더 너그럽게 이공이일 시즌 맨시티의 승점 팔십육 점을 기준으로 봐준다면 십이 승 이 패, 십일 승 삼 무가 아스날이 기록할 수 있는 최대 마지노선이라 볼 수 있습니다. 리버풀로 가보면 워낙 다양한 경우의 수를 만들 수 있는데 팔십구 점 마지노선을 기준으로 편히 십 승, 십일 승을 채워주면 됩니다. 십일 승 삼 패만 기록해도 구십 점에 달성하면서 아스날의 최대 승점인 구십이 점과 근접해집니다. 만약 팔십육 점으로 더 넓게 보더라도 팔 승에서 구 승을 통해 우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승점으로 두 팀을 비교해보면 리버풀의 우승 가능성이 괜히 구십 퍼센트 가깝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아스날은 잔여 열네 경기에서 일 패만 기록해도 최종 승점이 팔십구 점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 패를 기록한다? 팔십육 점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괜히 걱정은 할 수 있겠지만 아스날의 결과를 보지 않아도 리버풀이 자체적으로 십일 승만 기록하면 승점 구십 점을 채우게 되면서 사실상 아스날이 전승을 기록해야만 역전 우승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니 오로지 리버풀 경기 결과에만 집중해서 잔여 경기를 보시면 됩니다. 열네 경기 십일 승만 어떻게든 해봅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